이 판다 엘이디 야간 조명은 정말 귀여운 디자인으로 침실에 두기 딱이에요. 실리콘 소재 덕분에 안전하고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. 유에스비 충전식이라 번거롭게 배터리를 교체할 필요도 없고 터치로 쉽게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해요. 발광량이 다양해서 원하는 밝기로 조절 가능하니 밤에 책 읽을 때나 아기 재울 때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. 특히 어린이 선물로도 추천드립니다. 이 귀여운 판다와 함께라면 밤 시간이 더 즐거워질 거예요. 이 미니 데스크탑 엘이디 램프는 정말 귀여워서 인테리어에 포인트를 주기에 딱이에요. 디자인이 만화처럼 사랑스러워서 방에 두면 분위기가 확 살아나요. 유에스비 충전식이라서 사용하기도 편하고 발광량도 다양해서 원하는 밝기로 조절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독립형으로 설치가 간편해 어디에든 놓기 좋고 밤에 은은한 빛을 내주니 야간 조명으로도 그만이에요. 특히 호텔이나 카페 분위기를 내고 싶으신 분들께 강추합니다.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 가능한 이 램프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이 야채 치킨 야간 조명은 정말 귀엽고 실용적이에요. 방 안에 놓으면 아기자기한 분위기를 더해주고 특히 밤에 은은하게 빛나는 모습이 너무 예쁘답니다. 유에스비 충전이 가능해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삼 단으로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. 밤중에 아이를 수유할 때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드네요. 화학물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라 더욱 안심이에요. 독립형 디자인이라 설치도 간편하니 홈 장식용으로도 추천합니다.